선수가 헤딩 이후에 자 몸싸움 이후에 끌고 들어갑니다.
자,
하지만 오히려 반칙이 선언되면서 일본의 공이 선언됩니다. 또 그리고 슛! 아, 이게 막히지 않는군요. 그리고 손흥민!
이거 이거 네, 아 맞지가 않네요.
아, 이게 아, 코너킥이군요. 코너킥. 자, 대한
중요한 중요한 시간대에 또 플레이 하나하나의 어떤
더 힘내야 돼.
아시안게임 남자 축구 결승전은 연장전으로 향하게 되겠습니다. 연장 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전반 중요합니다.
오! 실수예요. 손흥민 잡았습니다. 손흥민 잡고 나갑니다. 손흥민, 손흥민, 손흥민 잡고
그렇죠.
예!
왼발 슛! 아! 아깝습니다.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아, 맞으면 네, 말렸어요.
손흥민 선수.
김민재 그대로 찔러주고요. 손흥민, 손흥민 잡고 손흥민 슛!
좋습니다.
골!
이승우예요.
이승우입니다. 이승우! 대한민국의 전반 초반에 이승우가 해결합니다.
아, 하지만 우리 선수들 방심하면 안 됩니다.
아, 정말 밸런스라도 광고판에서 잘 잡네요.
네.
상당히 중심이 좋. 손흥민 프리킥 할 때 지금 한 다섯 명이 지금.
네, 올려주고요. 하지만 선수가 좀 부족합니다. 황희찬!
그렇죠. 그렇죠.
황희찬의 추가골!
그러니까 이찬 선수 같아요.
야,
에, 정말.
그동안 쌓였던 부담을 어휴, 어휴, 어휴,
네. 아스세가 넘겼습니다. 오! 오! 자, 한 골 얻어맞았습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아, 끝났습니다.
대한민국.